아, 대표님, 어, 너무 바쁘신 거 아니세요?
네. 아, 이제 택배를 마감할 수 있는 날이 며칠 안 남아서 열심히 지금 파이팅 해야 됩니다.
네. 아, 지금 다 선물 세트인 건가요?
네, 전부 다 선물 세트 작업하고 있고요.
네.
내, 내용 구성은 다 달라요.
어, 네네. 아, 그래요?
네네.
보통 어떤 게 많이 나가나요?
보통 지금 시점은 설날이 가까우니까 어, 뼈 종류도 많이 나가고요.
네. 네.
뭐 사골, 우족, 뭐 꼬리, 반골 이런 뼈 종류도 많이 나가고, 뭐 부위용 선물 세트도 많이 나가고, 보통 저희는 백화점이나 이런 대형 마트 구성하고는 다르게 국건이나 불고기로만 된 구성들도 많이 판매를 하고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고객분들의 선택의 폭이 되게 넓다고 볼 수 있죠.
어, 오늘 원래 매장 운영 안 하는 날이잖아요.
네네.
근데 모든 직원들이 다 나오셔서 이렇게 바쁘게, 네, 업무를 하고 계세요.
이 시기상 특징이 있어요.
네.
특히 정육점은 설날이나 추석 전에 선물 세트의 매출이 꽤 높기 때문에 이때는 다 같이 파이팅해서 열심히 해야죠.
아, 대표님, 지금 선물 세트 엄청 많이 깔려 있는데, 이제 시작인 거죠?
네. 네. 그렇죠. 이제 일 루타 시작이라고 보면 되죠.
아, <laughs> 이제 고작 일 루타인가요?
예. 아직 남아있습니다.
어, 지금 전체 백 퍼센트라고 치면 몇 프로 정도 온 건가요?
지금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했나?
아, 진짜요?
네네.
큰일 나네요.
특히 이렇게 대목이 그 달 안에 없고 그 다음 달로 넘어가는 케이스는 고객님들이 그 택배를 보낼 수 있는 마감 기한에 거의 맞춰가지고 오셔서 접수하시는 경우도 많으세요.
네. 네. 네네.
또 다 해드려야 되니까 나중에 마지막에 많이 몰리는 편이에요, 물량이.
어, 아, 이제 시작이군요.
예.
엄청 바쁘신데.
파이팅 해야죠.
이렇게 명절 동안 고기가 많이 나가면 미리 어느 정도 고기들을 미리 매수해 놓는 것도 되게 중요하겠어요.
네. 네. 그쵸. 미리 매수를 좀 해놔야 되고, 내가 이만큼 살 거다라는 것도 좀 어필을 해놔야 되고, 저희는 이제 저희 계약된 공장이랑 중매인들한테 미리 이야기를 해놓죠.
네. 네네. 네네.
사실 지금까지 저하고 함께한 세월이 뭐 육 년, 칠 년 가까이 되니까, 아, 이맘때 되면 아, 청년한우에서 어느 정도 필요하겠구나 하고 다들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전화 통화하면 아, 오케이, 오케이 다 이제 눈빛만으로 다 이야기가 되는 편이에요.
음, 네네. 어, 믿을 수 있는 파트너네요.
그렇죠.
어, 이제 더 계속 늘려달라고 말씀드려야겠어요.
그렇죠. 더 늘려달라고도 해야 되고, 더 필요하다면 또 다른 뭐 중매인이라든지 다른 유관 공장도 알아봐야 되고요.
네네.
규모가 커질수록 그 퀄리티 유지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씨파이브 약간 욕 같은.
저, 저기 가세요, 선생님.
아니에요.
밖에 나가주세요.
네, 붙여주세요.
아니요, 그, 이거를 가지고 제가 이렇게 담아 드릴 테니까 나가세요.
아, 좋아요. 요거 안에 넣을 거 없어요?
대표님 쫓겨나셨네요.
네. 예. <laughs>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시 여기서.
네, 대표님 할 때 매출이 되게 많이 오르겠어요.
네. 그렇죠. 보통 저희 한 지점당 그 달에 일억은 다 찍는 것 같아요. 매출이.
어, 그럼 평소 대비 몇 프로 정도 오르는 건가요?
어, 평소 대비 거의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오른다고 봐야 되겠죠?
이때가 진짜 대목이긴 하네요.
네, 이 시기가 확실히 아무래도 이때는 선물 세트나 그리고 뭐 판매, 소매 판매도 많이 이루어지는 시기다 보니까 이때 열심히 해야 됩니다.
선물 세트는 어느 정도 고정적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건가요?
보통 선물 세트 같은 경우에는 한번 어, 의뢰하신 분이 보내고 나면 받으시는 분한테서 어떤 평을 들으실 거잖아요.
네네.
보통 그렇게 됐을 때 계속 꾸준히 연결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 받으신 분도 기억해 두셨다가 나중에 또 선물하시고 하시겠어요?
네, 받으시는 분도 거꾸로 보내주신 분한테 연락해서 어디서 구매를 했는지 묻고 다시 저희한테 연락이 오셔서 또 선물 세트 의뢰 또 하시고요.
네네.
그런 케이스도 있어요.
아, 좋네요. 그러면 세 개 지점 모두 이렇게 선물 세트가 많이 나가나요?
네, 전부 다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세 지점 다.
어,
지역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 주로 이제 오셔서 주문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세 지점 다 골고루 선물 세트는 이 시기에는 많이 나가요.
네네. 어, 그럼 혹시 지점별로 차이는 혹시 있을까요?
음, 아무래도 저희 판교 본점 같은 경우에는 판교 기업 고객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거기는 아무래도 회사 대 회사 이런 식으로 나가는 선물 세트가 많아서 원하시는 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다르고, 가- 송파나 여기 둔촌 지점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뭐 가족끼리 주고받는다거나 아니면 뭐 보낸다 하더라도 회사 대 회사 느낌보다는 주변 지인들한테 선물하시는 케이스가 많아서 좀 더, 음, 국거리나 불고기의 비중이 좀 많이 높은 편이에요.
네. 대표님, 그러면은요, 이제 새로운 매장이 열렸을 때, 새로운 매장들도 이렇게 선물 세트 수요가 있는 편인가요?
네. 네. 보통 오픈한 첫 해부터 많이 있지는 않고요.
네네.
왜냐면 처음에 오픈을 해서 아, 이 집이 믿을 만한 집인가에 대해서 고객들도 검증을 하는 시간들을 좀 가지시거든요.
네네.
그러면 이 년 차 말, 이제 삼 년 차부터 저희는 이제 저희끼리 용어로 꽃이 폈다라고 말하는데, 그럼 그 시기 때쯤 되면 신뢰도 어느 정도 쌓였고 몇 번 선물 세트 해보신 고객님들이 또 충분히 만족을 하시고 소개도 해주시고 또 재방문 해주시고 재주문 해주시고, 그럼 보통 삼 년 차 정도에는 한 이 정도로 들어오는 편이에요.
네네. 어, 어, 그러면 새로운 매장의 입장에서는 계속 매년 매출이 올라가는 그런 그래프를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특별한 뭐 사유가 없는 한 매년 조금씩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
검은과 동그란 거, 저- 동그란 거보단 네모난 게 나을 나.
대표님, 오늘 하루 마감하시는 것 같은데, 오늘 하루 끝나는 건가요?
네. 네네. 네, 오늘은 끝인데 내일 배송이 있기 때문에 전량 또 내일 첫차 태울 수 있게끔 지금 또 본사 창고로도 가야 돼요.
네. 네. 아, 오늘 여기서 이렇게 포장을 하고 내일은 이제 발송이 되는 거군요.
네네.
아, 이제 시작이군요, 대표님.
맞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파이팅 더 해야 됩니다.
자, 청년한우
화이팅! 판교역 팀장 동재익입니다. 올해도 많은 선물 세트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송파팀장 최현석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세요. 분청점 최인영입니다. 어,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도 저희 가게 찾아오셔서 가- 감사드리고요. 다들 이제 감기 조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항상 청년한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강동점을 관리하고 있는 임성민 이사고요. 어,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께 한 분 한 분 정성스럽게 좋은 고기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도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